여기에는 사회를 밝게 하고 이 나라를 밝게 하는 민주진영, 어, 부스입니다. 서울의 소리, 어, 국진당 해체하는 본부입니다. 그리고 쫙 돌아가면은, 어, 구대기 한동훈, 어, 지지파, 또 쫙 돌아가면은, 어, 김문수 지지파, 이렇게 콩가루가 됐습니다. 어, 웃기지요? 어. 이렇게 콩가루가 됐습니다. 한동훈 지지. 어. 요건 두 명, 남녀가 이제 남자 하나 여자 하나 두 명 있고, 저쪽에는 네 명 있어요. 저 윤석열이 저, 저, 저 뭐야, 그 하, 저 김문수 지지파들은, 어, 저기 이제 김문수 지지파는 저기 뭐야, 어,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전광훈 패라 합니다. 전광훈 패. 하나님도 내 앞에 오면 죽여버린다고 하는 전광훈이 패. 어, 이렇게, 어, 국진당은 자기네 당도 못 챙기는 이제 지지자들입니다. 기가 차죠? 우리는 이렇게 평화로워요. 그런데 사람이 너무 없다 보니 국진당에서 눈도 깜짝하네요. 힘을 모아 주시기 바랍니다. 국진당 해체는 반드시 돼야 됩니다.